레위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나눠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에 진입하는 자기의 유익이면 지켜서 가하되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거룩한 곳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두르며 세마포 관을 쓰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론 그의 몸이 씻고 씻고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니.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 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대속죄일에 관한 규례입니다. 대속죄일은 히브리어로 욤키푸르인데 미국에 사는 우리에게는 좀 낯이 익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Jewish 명절인 욤키푸르 때는 학교가 문을 닫고 학생들이 쉬기 때문에 자녀를 키우는 학부모라면 모두가 아는 명절이지요. 아마 이스라엘의 절기뿐만 아니라 레위기를 공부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대속죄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날일 뿐만 아니라 이 한 번의 제사로 일 년 동안 지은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범할 때마다 그 자범죄를 사함받는 속죄제를 개별적으로 드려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범국민적으로 대속죄일 제사를 드렸던 이유는 무의식 중에 범한 죄나 회개하지 못한 죄까지도 모두 사함받는 날이기 때문이지요. 오늘은 대속죄일 곧 욤키푸르 속에 담긴 구속사적 의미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지금까지 공부해서 알겠지만 먼저 성막 곧 성전의 구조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성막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성막의 뜰과 성소 그리고 지성소이지요. 성막의 문은 동쪽으로 나 있는데 동쪽은 죄인들이 사는 땅을 상징한데, 문이 동쪽으로 나 있다는 말은 성막은 죄인들을 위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문으로 들어가면은 바로 성전의 뜰이 있지요. 그 뜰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고요. 그리고 뜰을 지나 성소에 들어가면은 처음 만나는 기명이 오른쪽에 진설병 떡상, 왼쪽에 금등대, 그리고 휘장 앞 정면에는 이 분향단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제사장들이 매일 상번제를 드리기 위해 아침 저녁으로 출입하는 곳입니다. 휘장을 지나면 지성소인데 거기에는 언약궤가 놓여있고 그 언약궤 위 적뚜껑이 바로 두 천사가 날개를 펴고 덮고 있는 모습의 속죄소입니다. 일명 시은좌라고도 하지요. 이 지성소에는 일반 제사장들은 절대 들어갈 수가 없고 오직 대제사장만이 일 년 일 차씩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욤키푸르 곧 대속죄일의 말이지요. 여기에 속죄소로 번역된 히브리어 키푸레트는 덮다, 용서하다, 속하다는 히브리어 동사 이 카파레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카파르, 즉 좀 익숙하지 않나요? 창세기 때 공부를 했었는데 말이지. 노아가 만든 방주의 주 재료가 무엇입니까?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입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카파르, 고페르 비슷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같은 어원에서 출발한 단어들입니다. 그리고 역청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코페르입니다. 바르다, 덮다는 의미지요. 고페르 나무의 역청 곧 코페르가 칠해지는 모습, 대속죄일의 속죄소 곧 카포레트에 피가 뿌려지는 모습 같은 그림인 것이지요. 물론 이것의 실체는 온 백성의 죄를 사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는 것을 모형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비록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이 지성소에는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정한 때 하나님이 정한 규례에 따라 들어갈 수 있었지요.
정한 때는 바로 대속죄일이요, 정한 규례는 반드시 몸을 씻고 세마포 옷을 입고 그리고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야 했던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정한 때가 바로 이 대속죄일과 같은 것이지요. 물론 역사적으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셨지만 말입니다. 또한 대속죄일의 대제사장은 화려한 대제사장의 성의를 벗고 대신 보잘것없는 세마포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대속죄일은 철저하게 죄를 자복하는 날이요, 스스로 금식하며 모든 죄를 하나님께 낱낱이 드러내는 수치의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날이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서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라고 했던 것이고요. 또한 이 세마포 옷은 화려한 율법에 의해서 난 옷이 아닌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그리스도의 옷, 의의 옷을 상징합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보잘것없고 초라해 보이는 옷 말이지요. 바로 은혜의 옷인 것입니다. 이처럼 대속죄일의 대제사장이 드린 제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가 사함받았듯이 예수님께서 단번에 드린 십자가의 피로 온 하나님의 백성의 죄가 사함받는 것을 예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속죄일 제사를 드리기 위해 대제사장은 자기의, 자기와 가족을 위해 먼저 속죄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두 마리의 염소를 준비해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두 마리 중 제비를 뽑죠. 하나는 여호와를 위해, 하나는 아사셀을 위해 말입니다. 구 절 십 절입니다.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여기서 아사셀은 염소를 뜻하는 에즈와 쫓아버리다는 뜻의 아잘이 결합된 말로서 쫓아버리는, 쫓아버리기 위한 염소라는 뜻입니다. 아사셀 염소, 쫓아버리기 위한 염소 말이지. 이것은 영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일반적으로 드려지는 속죄 제물은 한 마리인데 비해 대속죄일에 드리는 제물은 염소 두 마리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이 이중성을 예표하고 있지요.
여호와께 드리는 죽임당하는 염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들의 모든 죄를 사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제물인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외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인 것이지요. 그리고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지고 성문 밖으로 나감으로 다시는 죄를 기억하지 않고 도말할 것을 예표하는 것이고요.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한 군데 더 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이처럼 대속죄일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을 직접적으로 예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고 이제는 좀 죄에서 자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도 기억하지 않는데 왜 마음판에 새기고 죽을 때까지 짊어지고 가려고 하십니까? 교회에 와서 기도할 때는 다 내려놓았다가 기도 끝나고 갈 때는 다시 짊어지고 가는 것들 말이지. 자기의 죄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허물까지도 다시 들추어내고 다시 들추어내고 죽을 때까지 그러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일 우리가 그러고 있다면 어떻게 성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지. 왜 하나님께서 아사셀 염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전가해 사람이 살지 않는 광야로 보냈겠습니까? 이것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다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기 위함 아니었겠습니까? 우리의 죄는 저주와 사망 아래에 있는 사단에게 져버리는 것 말이지. 혹시 아직도 아사셀 염소를 광야로 보내지 못하고 마음에 키우고 있는 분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죄를 사했다고 하는데도 아니라고 우기는 분들 말이지요. 죄 없다고 하는데도 혹시 죄가 있나 계속 찾아다니는 것, 이런 분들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내 의지나 고집이 아닙니다. 믿음은 내 생각이나 욕심을 처복종시켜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지. 저는 우리 식구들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제는 이 죄에서 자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는 이미 예수님께서 친히 아사셀 염소가 되셔서 우리의 죄를 지고 성문 밖 광야로 멀리 또 멀리 가지고 가셨으니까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아주 먼 곳으로 말이지. 저와 여러분의 죄가, 예수를 중심에 믿고 고백한 여러분의 죄는 하나님이 도말하셨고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이 사무엘 선지자의 말을 기억하시고 내가 지은 죄도 그리고 형제가 범한 잘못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맡김으로 무거운 죄의 멍에서 벗어나는 욤키푸르, 곧 대속죄일을 맞음 은혜와 평강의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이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대속죄일에 친히 염소가 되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시고 우리의 죄를 지고 광야로 아버지 하나님 멀리 멀리 가지고 가므로 이제는 우리의 죄가 사함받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놀라운 대속죄일의 은혜를 받고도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없어 여전히 아버지 하나님 아사셀 염소를 마음에 키우고 있다면 오늘이 바로 대속죄일임을 기억하고 이제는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자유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아버지 하나님 복된 날들을 아버지 하나님 마음껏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고 섬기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이 날들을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간구하는 기도 제목마다 주님 속히 응답하시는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